자기 전에 팩하고 자고. 아이, 아만다 통과하니까 지금 이런 애들 오잖아. 얼굴 잘생겨가지고. Where are you? 아, 얼굴 천재 삶이 이렇다. 아, 그냥 얼굴 천재 삶이 이래. 그냥 좀 더 못생기게 해야겠다. 아, 밸런스 맞추게. 스파판에서 나만 너무 행복하면 안 되니까. 나만 너무 행복하면 안 돼. 좀 약간 밸런스 맞출게요. 지금 먹어가지고. 아, 밸런스 패치해버려야겠네. 아, 피곤하네 지금. 근데 제가 짬뽕 먹고 맛있다는 생각 잘 안 하거든요. 근데 진짜 저거 오늘 먹었던 차돌, 그러니까 짬뽕 거의 차돌 그게 맛있다는데 맛있을 것 같아. 뭐야? 네. 아만다 합격자 먹방 들어가겠습니다. 사실 여러분들 뭐 먹는 거 신경 안 쓰이겠어, 내 얼굴 보느라고. 아, 뿅뿅! 지금 와. 형석이는 집에 자고.
속보 샌드백 새로운 별명 세니취리 아만다 평점 2.72.
합격 클럽 일로 와. 합격 클럽. 형석이 그냥 자고. 잘 봐, 내가. 드백님 지금 해요 안 해요? 그래서 못해요 오늘? 좀 빨리 하고 있대요? 아니 뭔 사진 했길래 사진 다 삭제됐대. 그걸 이해를 못하겠네. 뭔 사진을 했길래. 남코랑 그냥 먹어야지. 얼굴이 안 보여서 그래? 다이어트? 좀 더 못생겨도 될 것 같아. 미남의 삶이라. 글쎄요. 좀 편해요, 약간. 어딜 가도 좀 이득 본달까? 그런 느낌이죠. 아, 이거 다 먹고 그냥 버리려고요. 아, 이건 물컵이라서.
다음에 아만다 합격자 대 아만다 합격자 대 불합격자 해야겠다. 일단 뿅뿅이랑 저랑 팀하고 형석이랑 샌드백님이랑 딱 그렇게 하면 돼. 준팔님, 그 신재님 딱 우리 팀 들어오고. 근데 합격자가 이거까지 이기면 얼굴도 이기고 게임도 이기고, 저도 우리는 아만다가 있기 때문에 <laughs> 웃긴 하겠다.
아만다 합격해봤자 질순이한테 버림받았으면서 자신감 좀 그만 키워주자. 개꿀띠리우나 하자.
맞아. 반성해야 돼. 반성해야 돼. 근데 이번에 아만다로 사실 예전에도 저 하루맨님 이렇게 하는 거 보긴 봤거든요. 근데 굳이 이렇게 뭐 할 필요가 있나 해서 안 했던 건데 어제 벨로른 하고 오늘 뿅뿅 하고 하다 보니까 근데 하루맨님 사진이 이상한 건지 모르겠지만 하루맨님도 처음에 통과가 안 됐을걸? 지금은 됐나 모르겠다. 식어도 먹을만해요. 그리고 이게 우리가 다 같이 이렇게 하니까 재밌는 거지. 나 혼자 있으면 별로 재미없지. 하루맨 키 190, 190.
그 하로매님 요새 카카오팟에서 시청자 엄청 많아요. 그니까 대략 한 몇천 명? 막 거의 많을 때 했잖아. 아직 안 망하죠. 최근에 안 봐서 모르겠는데. 근데 파통령은 별로 의미 없어 사실. 저도 옛날에 맨날 킹오파 하던 시절에는 맨날 1500, 1600 보고 그랬잖아요. 근데 그게 파통령이라고 막 그게 크게 의미 있는 거 아니라서. 카톡? 잠깐만. 동건이 결과 나왔습니다. 안 될 수도 있어. 동건아, 안 될 수도 있어. 드백님보다 니가 높다 그래도. 드백님보다 높다. 근데 이게 생각보다, 근데 난 생각보다 좀 이게 커트가 높다 생각한 게 드백님이 안 된 거는 좀 의외였어요 사실. 드백님 좀 괜찮게 생긴 편인데, 나쁘지 않은 편인데, 괜찮게 생긴, 상당히 좀 잘생긴 쪽에 가까운 얼굴인데 머리가 길어서 그런 건데, 드백님 또 키가 여러분들 맨날 드백님 얘기가 키 하는데 막 그렇게까지 작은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 또. 주말 또 한대? 뭐야, 싸베도 켰어? 싸베 가자. 아 근데 오늘 아만다 때문에 약간 게임이 손에 안 잡히네 자꾸. 아 그니까 다른 사람들 결과가 다 나오면은 그냥 딱 게임 하겠는데, 뭔가 결과가 안 나오니까 약간 게임이 손에 안 잡히네 오늘 뭔가.
그걸 궁금해요. 오늘 킹오브 안 해요. 아, 제목 안 해. 재미없다니까 제목은. 근데 어제 재밌겠어요 어제. 근데 이게 가끔 하니까 재밌는 거지. 오늘 하고 내일 하고 모레 하면 지겹지. 스파는 내가 좀 약간 잘하고 싶어서 하는 건데 킹오브 내가 잘하려고 하는 게 아니니까. 아니 뭐 어제는 즐겁게 했어요. 인정 인정. 근데 또 맨날 하면은 이제 그러지. 아만다에서
아만다에게는 허락받았지만 질순이한테 버림받은 이유는 바로 제모부다. 동지연장 삼겹살 못 먹어서 아만다한테도 버림받았잖아.
나를 픽한 이성이 두 명 있구만. 피곤하구만. 두 명 있어. 피곤해버리네. 인기남의 삶인가 이것이. 피곤하다. 아무튼 준팔님하고 싸베 하는 거 좀, 결과 궁금해가지고 게임이 손에 안 잡혀. 막 게임을 해야 되는데, 아, 이 사람들 어떻게 됐지? 막 계속 그것 때문에 지금 게임을 하면서도 계속 이 얘기만 하게 되고.